경배하라, 돈두상을 받들어.
호상이라 하면 자고이래로 돼지상이니라. 고사 상차림 한가운데 시루떡과 함께 큰 복을 비는 자리를 차지하기가 쉬운가? 세상하고 많은 그 숱한 미물 다 제쳐두고 이 사람 저 사람 뚜꺽뚜꺽 하는 절을 잘도 받는다. 얼마나 큰 복을 내려주곤 하셨기에 흐르는 세월 속에 변함없이 자리바꿈 한 번 없이 그럴 수 있었나? 경배하라, 돈두상을 받들어 절을 굴려라, 복을 내려주소서. 지폐 한 장, 정성 두 손 천지신명께 염원하노라. 죽어 저런 호사를 누리는 아이러니. 돼지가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그 너그러움의 끝없음을 보여주기에, 자비는 부처를 담고 사랑은 예수를 빼닮았기에 우리는 오늘도 새 출발과 발원심의 성취를 소망하며 빌고 빌 때 그 돼지 머리를 받쳐들고 자기 몸을 씻고 손을 씻고 주변을 정갈하게 하고 부정을 멀리하고 마음을 경건하게 하여 경배를 올린다. 경배하라, 돈두상을 받들어 절을 올려라, 복을 내려주소서. 지폐 한 장, 정성 두 손 천지신명께 하노라. 알량한 인간은 콧구멍에 지폐를 꽂아 그의 음덕으로 큰 복을 축원한다. 천지신명과 일월성신의 힘을 빌려 집집이 돼지들이 나들이를 가시네. 대들보보다도 더한, 터주보다도 더한 막강한 권세를 뒤로하시고 돼지책의 반란은 부디 아니시길 빌며 우리는 온전히 무사 귀환만 축원했네. 우리는 온전히 무사 귀환만 축원했네. 대들보보다도 더한, 터주보다도 더한 막강한 권세를 뒤로하시고 돼지책의 반란은 부디 아니시길 빌며 우리는 온전히 무사 귀환만 축원했네. 우리는 온전히 무사 귀환만 축원했네.